모레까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고 강한 비가 쏟아지겠습니다.
네, 자세한 내용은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알아봅니다. 김하윤 캐스터.
네, 지금 서울은 하늘빛 흐리기만 한데요. 하지만 모레까지 정체전선이 남부지방에 머무르면서 많고 또 강한 비를 쏟아내겠습니다. 이미 큰 비가 내려 지반이 약해진 곳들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사고 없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이 정체전선 남쪽으로 뜨겁고 습한 공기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더욱 강한 비구름대를 발달시키겠습니다. 현재 남해안을 중심으로 호우주의보 혹은 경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특보는 차츰 그 밖에 남부지방까지 넓어지겠고요. 오늘 밤부터 다시 빗줄기가 강해지면서 시간당 50mm 내외의 폭우가 집중되겠습니다. 내일까지 많게는 200mm가 넘는 비가 예보돼 있는 만큼 피해 최소화를 위해서 주변 점검을 철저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비가 내리고 또 날이 습하다 보니 불쾌감도 살짝 느껴집니다. 현재 기온 살펴보면 서울은 26.7도, 강릉은 29.6도, 대구 25.8도를 보이고 있는데요. 체감온도는 이보다 1, 2도가량 더 높은 곳이 많습니다. 이번 주는 우산을 항상 챙긴다 생각하면 마음이 좀 편하겠습니다. 주 내내 장마전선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. 지금까지 청계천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